타원 위점 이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. 타원이, 자, 접선입니다. 접선에 우리 공식이 있죠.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공식. 자, x제곱이요. 이렇게 x 두 개 곱한 거잖아요. 이렇게. 그 중에 하나만 x좌표가 들어가면 됩니다. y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자, 이가 이렇게 들어가 보면 팔분의 이엑스 이렇게 돼요. 더하기, 자, y에도 y 하나에 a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 a제곱분의 ay, 요 값이 일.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에요. 그래서 a 하나 약분되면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나누면 이렇게 사분의 일엑스가 되겠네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사분의 일엑스 플러스 이에이분의 y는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 넘기고요. 이에이 곱해보면은 y는 자, 마이너스 사분의 x 빼기, 아니, 더하기 일에 자, 이에이 곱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고 여기도 이에이 되겠죠. 그럼 기울기가 요 값인데, 즉 나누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됩니다. 요 값이 기울기가 문제에서 마이너스 삼이라고 주어졌어요. 그래서 a 값 아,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되고 이 곱하면 육. 그래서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